아마 ça va.
Ça va bien.
아다마 qu'est-ce que vous faites?
C'est en train de faire pomme de terre.
Pomme de terre. 야, 우리 아다마 착하구나. 아, 아다마 초등학생인데요.
O ɓe woni Sambo.
또 여기 엄마를 도와서 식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다마 어, aujourd'hui école fermée.
Oui,
아, 지금 학교가 다 닫았어요. 아, 여기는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지금. 제가 여기 그늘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요렇게 지붕 밑에 그늘인데도요, 지금 불어오는 바람의 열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진짜 어, 태양을 막는다고 시원한 게 아니야. 예. 보통 우리 구독자님들이 여기는 그늘에만 들어가면 뭐 시원하다고 하시잖아요. 조금 조금 시원한 감은 있는데 정말 막 우리가 느끼기에 시원한 그런 거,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불어오는 바람 자체가 굉장히 뜨거운 열풍이 불어옵니다. 에, 얼마나 뜨겁냐면 제가 온도를 한번 재볼까요? 어, 저기 온도, 온도를 <laughs> 한번 재볼게요. 어, 이쪽이 좋겠다. 이게 지금 햇볕에 여기 온도가 어떠냐면, 자, 육십사 도. 와, 미쳤다, 미쳤어. 한 번 더. 뭐야, 육십오 도. 아, 여러분 보셨죠? 이야, 이거 완전 막 살인적인 더위입니다. 얼마나 뜨거웠으면 학교가 문을 다 닫았어요. 에, 물론 뭐 여기는 학교에 에어컨 이런 게 있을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와, 진짜 요즘 살인적인, 살인적인 더위입니다. 저기 염소들도 그늘을 찾아서 모여 있네요. <laughs> 뜨거운 데 나가기 싫지. 진짜 뜨겁다, 진짜 뜨거워. 지금 뭐 햇볕 차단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땅에서 복사되어 오는 열기 있잖아요. 이게 막 얼굴에 와닿으면 얼굴이 막 따끔따끔따끔합니다. 음. 이 기온은, 대기는 한 오십 도가 지금 넘어가고요. 매일매일 지금 오십 도가 넘어가고, 땅의 복사열은 뭐 방금 보셨듯이 한 육십오 도. 와, 대단한 날씨입니다.
저녁 늦게, 저녁 늦진 않네. 지금 한 여섯 시 됐습니다. 오후 여섯 시에 찾았는데요. 와, 싹기들이 많네. 오늘은 워터펌프에 들어갈 기름을 사가지고 다시 강을 건너갑니다.
Viens là.
You see?
Ici, viens, viens.
비행? 비행? 야, 나는 이 배가 가는 게 신기해. 안 빠지고. 오늘은 물이 많이 들어와 있네. 가자. 예술입니다. 예술. 아. 싸 가져와.
D'accord.
음. Combien de litres?
Mhm. Ça, c'est dix. Valeur de sept mille francs.
Dix litres.
sept mille.
Dix litres.
sept mille francs. sept mille francs.
Sept mille francs.
Oui.
음. Ça c'est gouverneur subsidy.
Hmm?
Gouverneur.
Hmm.
Y en a subsidy.
Gouverne?
Gouverneur.
Ah.
Gouverneur.
Subvention.
어?
Subvention.
왜, 왜, gouverneur.
Yes.
Y en a subsidy pour,
C'est ça.
어, pour farmers. 음. 우리 마마도 잘로 어디 가는 거야? 바로 그냥 강에 들어가서 목욕을 하네. 너무 덥다고.
It's very hot.
Very hot, very hot. 올리, 올리. 이야, 좋다.
It's very hot.
예. 전화 왔어요.
Yes. Il n'y a pas, c'est pas grave.
C'est pas grave. 오케이.
다시 오후에 이곳 필드를 찾았는데요. 아침에 물을 올렸는데 아, 기름이 모자라서 물이 갑자기 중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다시 기름을 사와서 어, 여기에 다시 물을 올릴 예정입니다. 지금 인원은 물을 못 먹었네요. 아, 큰일 났다. 근데 지금 계속 피가 막 올라오고 있네요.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건 피거든요. 아, 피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벼보다 더 빨리 커요. 어? 어, <laughs> 내가 벼를 뽑았다. 미안, 미안. 어쩐지 감각이 좀 이상하더라 싶었다. 다시 심어 놓을게. 예. 응. 여기 골뱅이가 있네? 여러분, 보이나요? 와, 골뱅이가 보이는구나. 좋아. 어우, 저 빨간 고기가 뭐야? 우와, 메기 아니야. 와, 고기 많네. 응, 제법 큰데? 와, 지느러미 요 빨간 게 돌아다니네? 넌 정체가 뭐야? 응?
음, 잘 논다, 잘 놀아. 다시 물이 잘 나옵니다. 이제 많이 들어가거라. 아, 이, 여기 논도 아주 커요. 물 잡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오전에 물을 못 넣었던 논에 다시 물을 넣고 있습니다. 어, 저쪽 논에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야, 여기 논에도 물이 잘 들어간다. 아, 그나저나 벌써 잡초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큰일, 큰일이네요. 와, 저기 약간 색깔 다른 거 시커먼 거 있죠? 저건 다 잡초입니다. 피고요. 오, 여기 사초과 잡초도 있네. 이 사초과 맞는데요. 우리로 치면은 방동사니, 알방동사니 종류던데요. 이것도 비슷한 게 있네요. 이런 잡초류도 많이 나고, 예, 논에도 잡초가 지금 너무 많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게 이제 직파재배의 또 문제점인데요. 와, 이 잡초 제거하려면 제거하지도 못하는데 이 정도 되면 예, 큰일입니다. 지금 거의 잡초가 벼보다 더 많이 났어요. 그러면 나중에 잡초가 벼를 덮어버립니다.
이제 집으로 귀가합니다. 워터펌프는 계속 돌아가고 있고요. 에, 워낙 논이 넓다 보니까 어, 한 세 시간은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귀가했다가 저녁에 지금 일곱 시니까 열 시쯤 다시 올 예정입니다. 야, 농부의 삶이 만만치 않네요. 그래도 해가 좀 수그러드니까 한결 낫습니다. 아, 오늘 또 정말 <laughs> 뜨거워 죽는 줄 알았어요. 아, 등에 땀이 얼마나 많이 나는지. 야, 다섯 발자국 움직이기가 힘듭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오늘 또 보람찬 하루를 마치고 귀가를 합니다. 과거 우리 군대에 있을 때 보람찬 하루일을 끝마치고서 두 다리 쭉 펴면 고향의 안방이라는 가사가 있었는데요. 이야, 진짜 오늘은 두 다리 쭉 뻗고 제대로 잠을 좀 자고 싶습니다. 아, 어제 저녁에는 시끄러워서 한숨도 못 잤거든요. 아, 오늘은 <laughs> 조용해야 될 텐데. 아, 이제 퇴근! 기분 좋습니다. 기분 좋다. 빨리 와주세요. 배고프다. 이 참 큰 효자 노력하네요. 비록 작지만 비록이 진짜 큰 역할을 합니다. 아, 좋다. 해를 한번 볼까요? 기가 막힌다.
이제 비록을 많이 탔더니 이제 타는 요령을 알았어요. 예. 여기에 딱 위치 잡고 움직이면 안 돼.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덜 무서워요. 내가 조금만 움직이면 배가 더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마치 배가 쓰러질 것처럼 요동을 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부동자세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laughs> 요령을 터득했어. 음. 아, 근데 저기 해가 너무 예뻐요. 워터펌프 소리와 함께 떨어지는 햇님과 함께 또 비록을 타고 가는 우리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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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고 영차 영차 앙꾸라시. 네, 벌써 다 왔습니다. 오늘은 편안하게 왔습니다. 아, 배에 물 많아도 돼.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 <laughs> 아, 오케이. 저기에 또 고기 잡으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살람 알레쿰. 네, ça va. Prends des poissons. 아, c'est bon. Bien, bien. Bien, bien. 아, bien. 예. 손님 받고 오라. <laughs> Ça va. Ça va 보셔. <laughs> 아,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오!
어, 저녁 일곱 시입니다. 야, 사람들은 요때만 기다릴 것 같아요. 예, 저녁 일곱 시부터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거든요. 아, 드디어 저녁 일곱 시다. 아, 좋다, 좋아. 저도 가게로 뭐 좀 사러 가겠, 물 좀 사러 가겠습니다. 어, 티비 설치하고 있구나. 에, 무슨 언디안?
Ndiya.
어, 노, 세요, 응. 앞으로, 어, 옷, 싸, 세, 더, 더, 빈투 잘로, 싸,
Ah, on batongo.
싸, 이세. 빈투 잘로, 더,
A ƴeew jiɗɗa ko wima. Ƴeew boisson nan ɗo boisson jiɗɗa.
티부, 티부,
Ƴetto boisson goto ɗum e ƴettu boisson.
어, 오케이.
Ɗum seeɗa e ƴetta wona waɗ ɗum.
C'est combien?
Bonjour, monsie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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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uh, mélange béton pour le sénage. Ça hier pour le poteau, fer du poteau. Ok, pour le poteau, poteau ici. Préparé pour, pour le sénage. Sénage aujourd'hui. Ok, sénage là-bas, sénage. Après préparé pour couler. Laax la wala fonde? Ma ne ko laax la wala fonde?
Kuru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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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ruj.